음, 얘도 딱 오려는 거네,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얘도 오는 거고 나도, 예, 그런 건데. 한 사오십 턴에 합공 타이밍 잡고 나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곳에 도시를 펼 거였어요. 좋습니다. 힘을 합칩시다.
込んでいもら
개꿀! 사치자원 교환하면서, 어, 보너스 받아가는 거. 안 와도 제가 가요. 어차피 이 땅이 너무 좋아서 택시 좋고 이거 진짜 좋거든요. 하나, 둘, 세 개. 이거는 뭐, 어, 수도에서 가져갈 수도 있는데 장군으로 뺏어도 돼요. 이 땅 너무 좋아요. 아, 실수한 것 같아요. 아, 우님 말 맞는 것 같아. 아, 우님 말이 맞아. 생각해보니까 우님 말이 맞아. <laughs> 생각해보니까. 야, 기라, 너 똥멍청이 아니냐? 왜 상대도 좋은 걸 시켜줘. 아, 아, 우님 말이 맞아. 생각해보니까 맞아. <laughs> 짜증나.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그래. 어, 그 맞는 말, 아, 아, 괜찮아요. 아이씨, 걸렸네. 왜, 왜 이게 선전포가 걸렸지? <clears throat> 어차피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야, 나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 이래놓고 선전포고 하는 건 안 되거든요. 파고다가 설치된 도시를 꿀꺽하려는 큰 그림. 어, 그것도 되게 좋은 생각이에요. 때릴만 하죠. 이 정도면 충분히 때릴만 합니다. 어, 더블린에서 파고다를 추가했어. 아, 너무 좋아. 신앙 팍팍 올라가죠. 하나 만들 때마다 이십씩 올라가는 거니까, 아, 굉장히 훌륭합니다. 진짜 행복도 부족할 일은 아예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겠, 들겠는데요, 이거. 수도 인구가 좀 많이 못 큰다는 단점은 있어요. 지금 제가 봐도 수도 인구에서 아쉬움은 있어요. 이 자식 뭐야, 뭐야.
Would you be interested in a trade agreement with
똥멍청이라서 약탈은 하지 않습니다. 송가이랑 이백 원에 사치 교환이 되나? 야, 이 큰 도시가 빠르게 들어가야지 좋은데, 아, 지금 빠르진 않거든요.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아. 그러면 내던 거라해서 이어줍시다. 공정 날아갔고. 성소지. 아, 도시를 여기다 펴버리네. 아, 음, 음? 어, 왜 때리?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clears throat> 잡을 수 있는 건 잡고 합시다. 예.
아니, 싸울만 하지 않아요, 여러분? 유닛이 막 죽어나가는 것도 아니고. 야, 너 싸울 거야? 물어보길래 어, 싸우자 이 개살구야! 하면서 붙었어요. <laughs> 아, 성벽 좀 빡신데. 음, 빠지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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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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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지 찍고 톡 놓고. 이 모드 아니요 아니요 종교만 열, 종교만 열 배예요. 종교만. 이거 열 배 모드 사, 솔직히 그 페트라만 만들면 끝나잖아요. 그건 좀 그런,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네, 종교만 딱 열 배 한번 해봤는데 만들고 또 만들고 정찰병으로 먹을게요. 이렇게 만들고 얘는 땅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대성당이나 이런 걸 써서 신앙, 신앙이랑 문화 행복 이런 걸 더 올리거나요. 아니면 종교 공동체를 써서 생산력을 한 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최대. 칼쟁 가서 식량 생산량 미친듯이 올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떤 거 갈까요? 식량 갈까요? 망치 갈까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미 파고다를 지었기 때문에 이걸 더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종교 공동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홍주님은. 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칼쟁? 대성당까지 갈 건 없는 것 같은데. 어차피 십, 십, 십 올라가는 건데 이미 파고다를 제가 갔잖아요. 이십씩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여기 더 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히려 생산이나 식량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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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킬미님 의견 좀 받아들여 볼게요. 왜냐면 선지자 생산 이십오 퍼센트 감소가 열 배가 되면 선지자를 사는 게 오히려 나 신앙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거 해볼게요.